너 빌런이냐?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김주임. 아, 김주임 보고서는 뭐 벽이 좀 느껴져.
네.
완벽.
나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쩔 수 없이 꼰대가 되어버린 우리 기성세대 여러분들에게 세상 단 하나뿐인 교육, 이젠 나도 인싸가 될 거야 교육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인플루언서 월악찡입니다. 교육 주제는 Z세대 90년대생들이 곧 이제 앞으로 실세가 돼요. 지금도 앞으로 들어오는 신규 직원분들도 대부분 다 90년대생일 겁니다. 그래서 90년대생을 이해하고 꼰대란 소리를 안 듣고 인싸가 되기 위한 교육이니까 끝까지 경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싸가 되는 거는 간단해요. 인싸가 뭔지 아세요? 혹시 교육생 2번?
예? 인사이드라고 이제 아웃사이드 반대 안에서 내가 메인이 될 수 있는.
예, 그렇죠. 예, 아웃사이드는 외톨이, 인사이드는 이제 안에서 같이 하는 그런 의미. 자, 저랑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제 허벅지를 한번 박수 좀 치시고 따라하세요. 예, 박수 치시고 박수 한번 치시고. 야, 꿀잼. 재밌는 일이 있으면 오, 꿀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교육생 3번 한번 해보시겠어요?
꿀잼 존잼 꿀잼 존잼.
아, 좋아요. 근데 너무 약간 군대식 같으시니까 좀 신나게 좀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실래요? 예.
아, 꿀잼 존잼 꿀잼 존잼.
아, 좋습니다. 예, 자, 교육생 1번.
꿀잼 존잼 꿀잼 존잼.
아, 좋습니다. 교육생 4번.
꿀잼 존잼 꿀잼 존잼.
아, 좋습니다. 아, 교육생 2번.
꿀잼 존잼 꿀잼 존잼.
아유, 좋습니다. 예, 다 잘했어요. 자, 먼저 저 인플루언서 저 월악찡의 프로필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아까 말씀드린 월악찡입니다. 예, 나이는 92년, 올해 딱 30살이고요. 예, 기타로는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슬하에 1남이 있습니다. 옆에 TMI. 근데 뭐 당연한 것 같죠? 이 TMI가 뭔지 아세요? 아무도 모르죠. Too much information. 너무 과한 정보. 예? 여자친구 있어? 남자친구 있어? 어디 살아? 어디 학교 출신이야? 그런 걸 늘 물어보죠. Z세대는 좋아하지 않아요. 갑자기 그렇게 다가오는. 우리가 만나서 일을 하는데 왜 결혼, 여자친구, 응? 부동산, 나이, 응? 키, 그게 뭐가 중요해? 예? 우리는 천천히 알아가는 걸 좋아합니다. 예.
여러분, 제 강의 지금까지 재밌나요?
아, 예.
자, 재밌습니다.
벌써 또 다시 꼰대로 돌아갔잖아요. 재밌습니다 하면 안 되죠. 예.
꿀잼 존재.
<laughs> 그쵸? 예. 그죠? 자, 스스로 해보는 꼰대 테스트입니다. 자, 여기서 몇 개 정도 해당하시는 것 같으세요?
제가요,
네.
한 3개,
3개뿐이 안 되신다고요?
4개?
네, 4개. 여기서 2개 이상 되면은 내가 이렇게 하는데 하면은 꼰대예요. 꼰대 테스트. 2개 이상 꼰대 테스트입니다. 예. 네, 1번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존버를 아시나요?
아, 알죠.
아, 그래요? 네, 존버가 뭐죠?
하게 버텨라.
아, 예. 아, 야, 대단하신데. 예, 그것도 아시고. 예, 알겠습니다. 갖고 계셔주고. 자, 선물을 드릴게요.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게 뭘까요?
뭐 여우 새끼란 말이지.
여우 새끼는 아니고요. 이게 그 위에는 강아지죠.
아, 아.
밑에는 이제 새고. 그럼 뭐죠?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강아지 새를 제가, 예, 강아지 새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도구세.
예. 기한을 올렸을 때 밑에 직원이 계속 똑같은 걸 하지 마 했는데 또 해. 아, 다시 올려야 돼. 또 올려, 또 실수가 또 반복돼. 이게 뭐 집중을 안 해. 그럴 때 우리 여러분들은 야, 너 빌런이냐? 이렇게 한 말씀 하면 혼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놀리는 것 같기도 하면서 좋은 분위기로 넘어갈 수 있어요. 예. 자, 교육생 한번 해보세요.
너 빌런이냐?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교육생 2번도 한번 해보세요.
너 빌런이야?
좋아요, 좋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예, 이제 혼내는 것 같으면서도 안 넘어가시면 됩니다. 한번 우리 교육생분들이 얼마나 재밌는 간부인지 한번 제가 한번 확인 한번 잠깐만 해볼게요. 자, 교육생 4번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 저를 한번 뭐 재밌는 개그로 한번 웃겨보시죠.
어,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글쎄, 아재 개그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할머니.
나가세요.
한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가세요. 재밌으세요 이게? 이게 재밌어요? 할머니가?
하나만 더. 아, 김주임. 아, 김주임 보고서는 뭐 벽이 좀 느껴져.
네.
완벽.
나가.
꿀잼 존재.
네. 이 어려운, 당연히 어렵죠. 그래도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 제가 요거는 메일로, 각자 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숙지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교육생 집중하세요. 한번. 아, 사진 찍어놓고 저장하시려고? 아, 좋아요. 그런 자세 너무 좋아요. 역시 직원들의 복지를 책임지시는 저희 행정과장님 다우신 면모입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Very good! 네, 좋습니다.
<laughs> 행정과장님 뭔 상관있어요?
네. 이제는 90년생을 이해하고 우리 같이 가서 살아가면 돼요. 우리가 먼저 다가가면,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오면은 우리 90년대생들도 마음을 열겠죠? 그렇겠죠? 네.
네.
오늘 강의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힘들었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어차피 내일도 힘드니까. 자, 이상 월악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아, 오늘 교육 아주 그냥 very good이고 너무 좋아가지고 전 직원들이 다 같이 받았으면 좋겠고 나이가 조금 들은 분들이 더더욱 다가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꿀잼이었습니다.
<laughs> 오늘 교육 꿀잼 존잼이었어요. 우야호?
아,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오늘 너무 좋았고, 저도 그 빌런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좋았습니다. 예.
오늘 강의가 개꿀잼 강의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원래 꼰대가 아니었습니다.
네, 나가세요. 네, 꼰대요. 나가세요. 네.